아, <laughs> 너무 이뻐. 퇴근. 이제 신사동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코디가 마음에 들어요. 니트는 할시, 할시였나? 무슨 할시 오브 스코틀랜드 제품인데 엑스스몰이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색깔이 예쁘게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몽골에서 산 스카프, 그냥 맨날 입는 칼하트 바지, 그냥 코트. 가로수길로 가봅시다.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분위기 좋다. 잘 어울린다.
아, 근데 뭔가 질릴 것 같아. 케이스로 되게 좋았어.
진짜 안 어울리지?
이 집 왜 이렇게 안
그치? 이거랑 좋다. Hi.
이런 거 좀 더 가까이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
아씨. 결국 이거 샀습니다.
엄마.
이거 되게 잘 나온다 여기?
그래?
어.
아니, 그다음에
르메르야? 어, 괜찮은데?
가기 좋지.
어. 와, 아, 신발 같은 거 잘 고르면 예쁜 거 많겠다. 이거 어때? 별로야? 이거 귀엽다. 어깨가 좀 커 보이나? 이쁘, 야, 이, 뭐야, 이거 이쁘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볼까?
어. 충성 이름을 까딱지야. <laughs> 없어. 오랜만이다, 브루클린. Thank you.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오스카 블루스 하나 먹을래.
드시죠.
하딩이다, 하딩. 프라이드 나왔다. 우와. 오, 진짜 맛있겠다. 치즈 스카트.
맛있어.
응.
음, 완전 맥주 안주다.
나 하고 싶은데.
이런 거? 쩔어. 이게. 음.
와, 너무 예뻐.
음. 버버리. 아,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오늘 입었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 이거 너무 예쁘다.
색도
와우. 이거 예쁜데 얼마야?
십이만 원.
헉, 괜찮다 이거.
그니까.
지금 니들스 팬츠인데 색깔이 너무 이뻐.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거 근데.
어, 근데 <laughs> 다르긴 해. 또 라페스타 다른 맛이야.
어. 그거.
다들 이렇게 삼선 입을 때 난 이거 되게 새롭고 좋은 것 같고, 또 이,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응. 응. 어, 그래.
자세히 봐야 예쁘잖아.
그것도 좋아. 안 튀어서.
어, 어.
어.
다른 거는 다 빡빡 있는데 얘는 그렇지도 않아서.
맞아. 맞아. 나도 이런 페이즐리 무늬 처음 봐. 요 레몬즙을 뿌려 먹으면 맛있습니다. 음. 아이폰 세븐틴. 귀엽죠? 오. 호림. 음. 음. Good morning. 어. <laughs> 너무 이뻐. 엄마 밥 먹을 동안 여기 있어. 응? 음. 너 어쩜 이렇게 이쁘니? 우리 새끼. 제일 예뻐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 맛있겠다. 인생 첫 쌍화탕이야. 묘한 맛인데? 맛있다?
응?
매력 있는 맛이야. 오.
밥 맛있다. 이 알은 뭐야?
은행.
아, 그건 은행. 음, 이건 맛있다. 모르겠어. 나 일단 식탁보랑 이런 거 다 샀거든? 그, 저 크리스마스? 오, 귀여워. 고양이가 있으면 다 귀여워. 괜찮은데, 이거 샵에다 두기에. 참나. 그 크리스마스 때 그거 입고 있게? 어, <laughs> 귀엽다.
마라톤.
하, 봐봐요, 할아버지.
마라톤.
이거 봐봐.
마라톤에서 힘들었구나.
아, 마라톤에서 메달 따왔잖아.
아, 네.
난 몰랐어요. 엠비엔에서, 엠비엔에서 서울 마라톤, 서울 마라톤, 서울 마라톤도 그랬네.
서울 마라톤.
그리고, 그리고 또, 또 다른 또 뭐 있어?
없어.
없어요.
괜찮아.
여기 진짜,
야, 저, 저,
네.
진짜 맛있어.
아주 아주 괜찮아요. 유지하고 있어요, 유지.
아, 삼촌은 괜찮지.
유지 진짜 괜찮은 거예요.
나쁘지 않네요. 음, 귀엽네. 귀엽습니다. 헤헤헤. 얘는 지금 사 년째 쓰고 있는 건데 꽃집에서 산 거거든요. 너무 이쁘죠? 음, 정말 사 년 동안 잘 쓰고 있습니다. 얘도 사 년 동안 크리스마스 때마다 꺼내놓는 전구인데 그렇게 비싸게 주고 안 샀거든요. 얘를 조절하면 밝기가 밝아져요. 밝아진 거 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꺼집니다. 다시 켜지고. 불 끄니까 너무 예쁘죠? 홀리홀리하네. 어, 은은하니 예쁘네. 진짜 너무 춥다. 너무 추워.
나의 귀여운 나비. 아침에 보면 더 예쁜 창가에 있는 트리. <laughs> 루비야. 루비 공주. 어. 여기 봐줘. 여기 봐주세요. 내가 세 개 시켰나? 아. 음. 귀엽다. 잘 샀다 이거. 호리마 그릇. 그 웰마홈이라는 편집숍에서 주문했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샀고 얘는 컵이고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작네요. 진짜 거의 보통 라떼잔보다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귀여워서 좋습니다. 이렇게 새가 그려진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는 이 반짝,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의 테두리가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사봤거든요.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지금. 얘는 그 과일 같은 거 있잖아요. 과일, 빵 같은 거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돼요. 귤이랑 사과 같은 거 여기다 실온 보관할 때 쓰려고 샀는데 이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점심이 완성되었습니다. 영화 작은 아씨들을 보면서 먹겠어요.
She wrote it. She'd be glad to write more if this suits.
Not a first
You had one better than this?
We'll look at it. Tell her to make it short and spicy. And if the main character is a girl,
Is it fairies? Santa Claus. No, it's all about March.
네.
Is it fairies, Father? Yes. Why? He saw you giving your Christmas The idea into his head. I know he did. We should make friends with him. That's so sad.
But doesn't Lloyd just seem so romantic? He's half Italian.
I don't know, you've never even spoken.
샷! 저는 이 워머가 없으면 살 수 없어요. 겨울에.
이야, 눈이 온다. 첫눈이다. 예쁘다.
어머, 첫날인데 팔팔 내리네.
그러니까요. 눈 진짜 많이 온다. 집 오는 길에 이렇게 와인을 샀습니다. 오랜만에 피노누아. 크림치즈도 사서 크림치즈를 빵에다가 싹. 요게 오스트리아 잼인데 진, 오리맛? 진짜 맛있어요. 이게 사워 체리 맛인데 이게 체리가 딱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거든요. 음, 너무 좋아. 어떡해.
About four grand and a bottle of twenty-five-year-old scotch from nine D. I'm putting it all.
How'd you make out this year, Tony?
About four grand, and all in commercial paper, like you said.
Good, but just until the Deutschmark turns. Still have almost a full day of trading before zero hour, and I don't want any. So for God's sake, please watch what you say to your institutional customers. We still have almost.
어, 너무 잘 꾸몄다. 미쳤다. 맛있다. 최고. 어?
물 먹는 거 자꾸 생각나.
<laughs> 이 마시멜로가 좀 녹았는데 맛있다.
아, 그래?
음. 음.
이미 당했잖아.
귀엽다.
아니 원래 더 두꺼워요. 아니 작년 거잖아요. 아니 올해 건데.
귀여워. 음. 아, 근데 뭔가 애매하게 작아. 애매하게. Until I reach the end and I start again. 너 학교 선생님 같아.
아, 나 이거 안 쓸래. 그냥 버릴래, 안경. 누나 그때 교수님이라 하지 않나.
이거 예쁘다, 니트.
Thank you.
아, 아! 훌리건이세요.
To cool down, continue seek and find. What do we do now? So about finding love.
맛있겠지?
실화네.
뼈국수, 쏨땀, 족발국수.
아, 지미지미. 아, 그냥 먹는 거야?
나는 고수가 너무 좋아. 나 여기 술 먹을 때마다 소희랑 여기 맨날 배달 시켜 먹어.
나 데리고 가. 누구랑?
소희랑. 음.
소연아 좀 모질게.
음. 아, 국물 너무 좋아.
저 안 본 지 이제 몇 년 됐을걸, 안
음. 솜땀 맛있다, 여기. 음.
미역.
음. 맛있어.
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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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저분하다, 지저분해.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음. 왜 물어, 이거를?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딱 맞네. 귀엽죠? 뭐 얼추 이렇게 대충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봤습니다. 오브제들 두고 그 와인병에다가는 크리스마스 옷을 입혀주고 그 벽에다가는 그냥 좀 따뜻한 느낌의 엽서를 붙여봤습니다. 이 오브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얘네들 너무 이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는 모던하우스에서 샀고 얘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샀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트리. 아침 완성. 음, 좋다. 계란 너무 맛있다. 바뀐 게 거의 식탁보밖에 없는데도 너무 분위기가. 호림아! 아, 진짜. 분위기 전환에, 기분 전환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됐다, 토스트. 음? 이게 캐롤 들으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네. 여러분들 따뜻하고 감기 안 걸리는 겨울이 되세요. Merry Christmas! 오랜만에 트랙으로 러닝 뛰러 왔습니다. 화이팅! 지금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비니를 괜히 쓰고 나왔다. 아, 오랜만에 뛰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아, 좋다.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일하러 가봐야겠어요. 어, 너무 좋다. 엄마가 이번에 고구마를 주셨거든요. 엄청 실하죠. 미쳤어. 홍차에 레몬즙 넣어주고. 호림아, 너 뭐 하는 거야? 그런 거 하지 마.
음, 음, 미쳤어. 음. 와, 너무 달다 이거. 음, 음, 음. 이게 홍차에 레몬즙을 타니까 되게 상큼해지거든요, 맛이. 고구마랑 계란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맛있어. 음.